요한계시록 14장 14절로 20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당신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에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요한이 하늘을 보게 되는데 하늘에서 본 광경은 마치 사도 요한의 그런 숨을 멎게 할 정도로 희한한 것고 또 놀라운 그런 광경이었습니다. 그것은 왜냐하면 금면류관을 쓰신 분이 서슬퍼런 낫을 들고 서 계신 그런 모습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땅에서 일어났던 지금 수많은 그런 재난들, 고통들이 있었는데 또 하늘을 쳐다보니까 하늘에는 금면류관을 쓰신 분이 큰 낫을 가지고 예리한 낫을 가지고 서슬퍼런 낫을 가지고 이제 들고 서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천사가 성전에서 나와서 큰 소리로 추수할 때가 되었습니다라고 알리자 인자 같은 분이 기다렸다는 듯이 낫을 휘둘러서 한순간에 단번에 추수를 시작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 두 종류의 추수가 나옵니다. 하나는 곡식을 추수하는 내용이고 하나는 포도송이를 추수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것은 다 어떻게 보면 추수에 대한 그런 그 환상은 뭐냐면 마지막 때가 가까웠다. 이제는 추수할 때가 가까웠다. 이제 농부들에게 추수는 마지막 일이죠. 그리고 나면 이제 겨울이 돌아오게 된다는 거죠. 그런 것처럼 이 역사의 시간 속에서도 추수 때가 끝나면 그때는 이제는 겨울이 오는, 그래서 심판의 때가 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16절부터는 추수의 장면이 나오고 또 16절까지 추수의 장면이 나오고 17절부터 20절까지는 포도 수확 장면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두 추수의 관점을 우리가 해석할 때 보통 신약적인 관점에서 첫 번째 추수는 믿는 자들, 알곡을 추수하는 그 곡식 추수를 의미하고 있고, 두 번째 추수인 포도 수확은 회개하지 않은 자들을 심판하시는 두 번째 추수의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 구약의 요엘서 3장에 보면 이렇게 이제 구약에서는 요엘서도 이제 미래에 대한 그런 일을 예언한 책인데, 이 요엘서에도 보면 인자 하나, 그 하나님의 그 낫을 들고 이제 모든 것을 추수하시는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추수는 결국 마지막 때에 가까웠다, 추수 때가 가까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그런 사인입니다. 오늘 사도 요한이 인자 같은 이를 보았을 때 그분이 인자 같은 그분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그분을 세 가지 모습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모습을 보면 예수님은 어디에 계셨습니까? 흰 구름 위에 앉아 계신 그분을 보신 거예요. 흰 구름 위에 앉았다는 것은, 이 흰 구름이라는 것은 하늘 보좌를 의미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늘 보좌에 앉으신 분이 심판자로서, 구원자로서, 또 통치자로서 이 땅 가운데 임하시는 분. 그러니까 심판의 주인으로, 심판주로서 초림 때 오실 때 모습은 구원자로서 오셨지만 재림 때 오시는 주님의 모습은 심판자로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믿음의 사람들을 구원하시고, 그리고 믿지 않는 불신자들을 심판하시는 그런 심판주로 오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머리에 금면류관을 쓰셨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금면류관이라는 것은, 면류관이라는 것은 보통 이제 두 가지로 쓰인 용도가 쓰이게 되는, 첫 번째 금면류관은 승리하신 승리자에게 주어지는 것이 이제 면류관이었죠. 그 다음에 이 면류관을 상징해서 또 왕에게, 이런 통치자에게 이런 면류관을 씌워줬다는 거죠. 그래서 옛날 임금들이 이제 왕관을 쓰는 것은 통치자로서의 어떤 권위를 의미하는데, 예수님이 금면류관을 쓰셨다는 것은 뭐냐면 그런 주권자로서, 통치자로서의 권세를 상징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coughs> 예수님이 이렇게 금면류관을 쓰시고 심판의 통치자로서, 주권자로서 이 땅 가운데 임하신 분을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손에 예리한 낫을 들고 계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낫의 용도는 보통 이제 추수할 때 쓰는 도구입니다. 예수님의 손에 낫이 있다라는 것은 추수 때가 가까웠다는 것이고, 예수님이 그 낫을 휘둘러서 추수하셨다라는 얘기는 알곡을 거두신다라는 얘기입니다. 다음으로 나오는 추수는 그 예리한 낫으로 포도송이를 추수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포도의 추수는, 우리나라에서 포도의 추수는 보통 이제 포도나무에서 포도를 자르는 것, 포도송이를 따는 것으로 이제 끝나지만, 이스라엘에서 저 중동 지역에서의 포도 추수하고는 그거 좀 다른 한 가지가 더 추가됩니다. 포도송이를 따서 그 포도를 그냥 먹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은 그 포도를 포도 틀에 넣게 됩니다. 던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제 보통 사람들이 막 이제 밟지요. 장화 같은 거 신고 들어가서 막 밟아서 그것을 터뜨리게 됩니다. 그 장면을 이제 이야기하면서 이것은 어떻게 보면 회개하지 않은 사람들에 대한 심판의 내용으로 포도 추수의 장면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두 가지 부담감을 갖는데, 하나는 뭐냐면 믿는 자로서, 내가 믿는 자로서 하나님의 추수의 때에 하나님 앞에 알곡으로 추수받을 수 있는 그런 신자가 되는 것. 그런 추수의 곡 알곡이 되는 것이 굉장히 우리에게 영적인 하나의 부담감입니다. 나는 정말 이렇게 살아서 주님의 추수 때에 나는 알곡 신자로서 주님 앞에 나는 설 수 있을까? 아무도 그것에 대해서 난 자신 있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 능력으로는 아무도 자신할 수 있는 사람은 없지만, 그런 단지 내가 보혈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내가 주님 앞에 알곡된 추수가 되었다라는 우리는 고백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믿음, 첫 번째로 그런 부담감을 가질 수 있고, 두 번째 부담감은 뭐냐면 믿지 않아서 계속 우리가 복음 전하고 계속 기도하고 계속 돌아오라고 말하지만 결국은 돌아오지 않아서 심판받을, 이 포도송이처럼 심판을 받아서 밟히고 피가 나고 그리고 죽임을 당할 그런 심판당할 영혼들에 대한 부담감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담감이 어떻게 보면 복음을 전하게 되는 거예요. 한 영혼이라도 더 심판받지 않고 돌아오도록, 그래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도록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기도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런 마지막 때에 대한 추수에 대한 심판의 모습을 우리는 보면서 우리는 두 가지 부담감, 하나는 내가 믿는 자로서 알곡된 신자로서 하나님 앞에 서도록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고, 또 한 가지 아직도 그리스도 앞에 돌아오지 못한 영혼들을 향해서 그런 영적인 부담감을 가지고 기도하고 복음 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마지막 날 농부가 무르익은 곡식을 추수하듯이 또 포도송이를 틀에 덮어 밟듯이 세상을 심판하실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고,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알곡 신자로서 그렇게 주님 앞에 서게 해주십시오. 충성된 종으로 주님 앞에 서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또 아직도 복음을 듣고도 반응하지 않는 수많은 불신 영혼들이 한 영혼 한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특별히 마지막 때에 그런 추수의 역사를 보여주셔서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특별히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마지막 날 농부가 무르익은 곡식을 추수하듯이 또 포도송이에 포도를 따서 아버지 포도주 틀에 밟듯이 이렇게 심판하시는 주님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곡 신자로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생애가 되도록 우리 하나님 도우시고 우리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우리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아버지 올곧게 세워지게 하시고 늘 깨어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음성을 듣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우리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작은 일에 충성스럽게 감당하게 하시고 주님이 큰 것으로 맡기실 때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직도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반응하지 못한 수많은 영혼들, 아버지 하나님 불신 영혼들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속에 아버지 구원받은 자로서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많은 영혼들에 대한 영적인 부담감을 갖게 하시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 복음 증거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마지막 때에 주님이 마지막 추수를 통해서 더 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시고, 그래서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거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가족들, 자녀들, 또 우리 이웃들, 우리의 일가 친척들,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 아버지 수많은 영혼들을 주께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총을 덧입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이 동일한 은혜가 저들 가운데 임해지게 하시고 저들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 없으면 살 수 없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은혜 안에 돌아오고 은혜 안에 서는 주의 백성들이 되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하나님 인도하시고 하나님 주관해 주시고 하나님 역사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주관해 주시옵소서.
또 계속해서 갈릴리 교회 예배 회복과 기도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고, 특별히 이제 남은 시간들, 이제 한 달여 남은 시간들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로 또 아름다운 추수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하나님 갈릴리 교회가 정말 이곳에 예배하는 공동체로 든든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신실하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를 향하여 신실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신실한 예배자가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주님의 때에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우리가 예배하는 이 공간을 주님의 거룩한 보혈로 덮습니다. 원수마귀 사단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이곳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은혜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은혜의 영 안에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마음을 다 뜻을 다 성품을 다하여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범사에 예배가 우선되게 하시고 예배가 먼저가 되게 하시고 예배보다 앞서지 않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배하는 것이 우리의 기쁨이고 감사요 즐거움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여호와를 기뻐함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갈릴리 교회 온 성도들 가운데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기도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마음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도에 불타는 영혼을 허락해 주셔서 계속해서 갈급함으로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정한 시간에 기도할 뿐만 아니라 무시로 깨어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기도할 때 우리 가운데 응답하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참으로 주님 앞에 부르짖어 간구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크고 비밀한 방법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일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게 하시고 아버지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믿음으로 간구하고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 가운데 응답하신 하나님을 생생하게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 하나님 역사하시고 우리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거룩한 손으로 함께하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또 우리 교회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동부와 중고등부 청년들의 부흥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그래서 믿음의 우리의 먼저 믿은 우리들의 믿음의 바턴을 이어받을 수 있는 그런 우리 다음 세대가 되게 해달라고 다음 세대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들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들이 아동부와 중고등부 청년들이 정말 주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 기쁨이요 즐거움이 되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이 저들의 인생의 해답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진리이신 것을 느끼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붙잡고 살 수 있는 우리 다음 세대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저들 속에 있는 수많은 세상적인 유혹들, 또 미혹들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만이 인생의 주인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인생의 해답이심을 저희들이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온전히 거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의 거룩한 손으로 저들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아버지 세상 속에서 보호하여 주시고 아버지 세상에 오염되지 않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령으로 저들을 충만하게 하시고 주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아동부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중고등부 모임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청년들이 다시 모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계속해서 이 다음 세대들이 우리의 믿음을 잘 이어받을 수 있는 아버지 믿음의 유산을 이어받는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크신 사랑과 은혜로 함께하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늘 깨어 기도하며 다음 세대를 살리고 세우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 하나님 역사하시고 우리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또 자녀들을 위해서 또 사랑방 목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속해서 개인적으로 5분 이상 기도하고 돌아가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놀랍고 크신 사랑과 은혜를 허락하시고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매 순간순간마다 진리의 터 위에 우리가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비옵기는 아버지 하나님 몸된 교회를 주님 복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세워진 모든 사랑방마다 복의 복을 더하여 주셔서 사랑방이 들풀과 같이 누룩과 같이 번져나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사랑으로 아버지 뜨겁게 하나 되게 하시고 모이기를 힘쓰게 하시고 아버지 모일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주의 은혜가 임하여 주셔서 아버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충만하게 하시고 아버지 주의 은혜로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우리 가정들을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가정들이 정말 믿음의 가정들 이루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가정이 복음화되게 하시고 또 가정 안에 아버지 그리스도가 통치하시는 복된 가정 되게 하시고 가정 천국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주가 다스려 주시고 주가 함께 하시고 주가 동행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정 가운데 천군 천사 동원해서 지키셔서 원수마귀 사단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믿음의 자손들 되게 하시고 아버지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신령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앞길을 여셔서 형통하게 하시고 복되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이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유산을 이어받은 복된 자녀들이 되도록 하나님 축복.